이날 초청된 인원은 육해공군과 해병대의 우수복무 여군 10명과 가족 6명 등 총 16명입니다. 육군에선 육사 최초 여성 임관자로 전방사단 전투대대장을 맡고 있는 권성희 중령과 소아암 환자들을 위한 릴레이 모발 기증의 선도자인 배성진 대위, 여군 최초 특수임무요원과 응급구조사로 활동하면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온 대체불가 부사관 강명화 원사와 성폭력 수사대 수사관 최재숙 상사, 소총 50m 한국 신기록 보유자인 국군체육부대 배상희 중사가 초청됐습니다. 해군에선 성폭력 사건 피해자 국선변호에 앞장선 법무장교 김다미 소령과 해군 부사관 7명을 배출한 병역맹문가 최혜주 중사가, 공군에선 공군 내 최고의 격오지 부대로 평가받는 관제부대의 여군 최초 관제대대장 전수진 소령과 인도네시아 재난피해 현장에서 수송기 조종사로 긴급 구호 임무를 수행한 김민지 소령이, 마지막으로 해병대에선 해병대 최초 이라크 여군 파병자로서 해병 1사단 보병대대 작전장교인 김재숙 소령이 초청됐습니다.
사실 최초라는 타이틀, 저한테는 뭐 제가 잘해서라기보다 제가 뭐 그 길을 걸어가서라기보다는 아마도 저한테 그런 자리를 주신 위에 계시는 분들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고가 되기보다는 늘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제가 갖고 있는 열정과 최선을 다하면서 이 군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군인이 되겠습니다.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이날 인사말을 통해 여군들이 자신들의 뛰어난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양성평등 정책을 국방개혁 2.0에 반영해 추진하는 등 여군들의 복무 여건 개선을 위한 국방부의 노력을 설명하면서 더 많은 여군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우리 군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국방개혁 2.0을 우리가 이렇게 수립을 하고 국방중기계획에 또 내년도 예산이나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의 생활 여건 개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런 이제 진급 문화, 보직 문화 이런 데 대해서 보다 더 우리 여군들이 더 활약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하여튼 작은 힘이지만 보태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지난 5일 국방양성평등정책 발전을 위해 국방양성평등정책 발전 워크숍을 개최하고 현역과 예비역을 대상으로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2부에 걸쳐 진행된 이날 워크숍에선 선후배 간담회를 통해 선배들의 경험을 공유하고 현장 체감형 정책 발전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눔과 동시에 전투병과 최초의 여성 장군이었던 송명순 예비역 준장의 강연을 통해 리더십 역량을 강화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워크숍에선 정경두 국방부 장관을 비롯해 서욱
전 후방 각지와 해외 파병 부대에서
서욱대장입니다.
육군참모총장과 심승섭 해군참모총장, 원인철 공군참모총장이 영상편지를 통해 전후방 각지에서 활약 중인 여군들에게 격려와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양성평등한 군 문화 조성을 위해 힘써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딸. 발전은 여군의 역사와 함께 해왔습니다. 남녀의 구분이 없듯이 1만 2천 여군도 튼튼한 국방 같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한편 국방부는 여군 비중 확대와 근무 여건 보장을 국정과제와 국방개혁과제로 선정하고 국방부문의 양성평등 실현을 위해 주요직위 여군 보직 확대와 일가정 양립 지원제도 발전 등의 근무 여건 개선 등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손정민입니다.